안녕하세요, 파브르 이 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요, 앞서 썸네일 이미지로 보셨다시피 왕사슴벌레입니다. 엄청 큰 왕사슴벌레들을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이 왕사슴벌레들이 얼마나 크게까지 성장하는지 제가 비교해서 설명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지금 제 손 위에 있는 작은 왕사슴벌레는 크기는 작지만 엄청나게 힘들게 채집을 했어요. 이 왕사슴벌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성충이 되면 더 이상 커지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 왕사슴벌레들을 누대해가지고 후손을 더 잘 먹여서 엄청 크게 키우는, 그게 바로 이 브리딩의 묘미거든요. 짜잔, 갑자기 엄청 커졌죠? 지금 좌측에는 오십삼 밀리미터고요. 이쪽 개체는 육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육십팔 밀리미터. 요즘에는 아닐지 몰라도 예전엔 진짜 컸어요. 자, 엄청 큰 왕사슴벌레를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짜잔, 갑자기 무진장 커졌죠? 이 오른쪽의 개체가 아까 말씀드린 육십팔 밀리미터 개체고요. 좌측은, 어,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까요? 자, 크기가 팔십이 점 구 밀리미터가 나왔습니다. 와, 팔십이 점 구 밀리미터 엄청나죠? 하지만 이 개체보다 더 큰 게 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크기 비교가 되실라나요? 대충 눈대중으로만 보셔도 훨씬 크죠? 자, 이 가장 큰 왕사슴벌레의 체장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니어 영 점 누르고요. 자, 과연 크기가 몇 밀리미터일지. 워낙 힘이 좋아서 턱을 이렇게 좀 붙잡도록 할게요. 크기가 무진장 지금 크거든요. 자, 턱, 턱을 지금 잡아줬고요. 으이? 어, 그쵸. 팔십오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어, 팔십오 나오네? 아니, 아니야. 그럴 리가. 어? 팔십사 점 팔? 팔십오? 팔십오까지 나오네요. 지금 턱 끝에 좌우 지금 다 닿았거든요. 와우. 팔십오 밀리미터. 커 보이긴 했는데 이렇게 그렇게 큰진 몰랐어요, 지금. 와, 팔십오 밀리미터. 아까 그 개체랑 비교해볼까요? 이 개체랑 비교해보면 지금 이 밀리미터 차이가 난다는 거네요, 무려. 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아, 그렇게 보이는구나. 자, 이 왕사슴벌레도 멋있지만요, 왕사슴벌레 마지막으로 그냥 크기만 한 게 아니라 어떤 게 멋있는 왕사슴벌레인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왼쪽의 왕사슴벌레보다 훨씬 더 턱이 잘 뻗어 있죠. 쭈글거림 없이 등도 깔끔해요. 자, 이제 마무리 영상으로 이 초대형 왕사슴벌레하고 다양한 곤충들 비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밀리미터 장수풍뎅이고요. 팔십 밀리미터 넓적사슴벌레입니다. 오십오 밀리미터 톱사슴벌레입니다.
육십팔 밀리미터 단치 넓적 사슴벌레입니다. 엄청나게 두껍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까지 설정해주시면 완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